안녕하십니까? 일요서울 독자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어, 이번에 공화당 비례대표 일 번으로 나오게 된 박근령입니다. 여러모로 부족한 제가 어, 이렇게 음, 나서게 된 음, 이유와 또 우리 공화당이 비록 한 명의 후보가 어, 나왔지만 에, 그 지역에서의 에, 상황을 좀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제가 이번에 비례대표로 이렇게 나오게 된 데는 평소 저도 유권자의 한 사람으로서 또 그 사회 일원의 한 사람으로서 항상 어, 그 참 가슴에 갖고 있던 어, 생각이 있었습니다. 뉴스를 틀 때마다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그런 존속살인이나 그런 폐륜적인 범죄 행위, 또 묻지마 범죄, 뭐 사랑하던 한때나마 그래도 사랑하던 그런 여자친구가 변심했다고 해서 그 염산을 뿌리지를 않나, 얼마나 이기적이고 아, 정말 끔찍하고 그런 무서운 사람들의 마음을 읽을 수가 있고, 또 그 막 화가 좀 난다고 해서 난폭운전에 보복운전을 어, 하고 다 영상을 통해서 보셨을 겁니다. 그리고 한때는 또 그 자녀가 부모를, 지금은 또 부모가 자녀를 해치는 어, 그런 정말 동방예의지국에서 있을 수도 없는 어, 홍익 사상을 건국 이념으로 하는 그런 우리나라에서 자행되고 있다는 것이 너무 걱정스럽습니다. 누군가는 음, 참 정치를 하는 분이든 하지 않는 분이든 우리 사회 일원이라면 이것을 항상 어, 참 화두로 걱정하고 또 그 공감대를 좀 형성해서 어떻게 하면 어, 참 세 사람 이상이 모여서 의논을 하면 문수의 지혜가 나온다는 어, 옛말도 있듯이 뭔가 자꾸 어, 이 부분을 에, 우리가 좀 더 밝은 사회로 만들 수, 만들자고 하는 그 의지, 예, 그런 걸 좀 음, 가져야 된다는 생각에 에, 작은 미력한 힘이나마 어, 그 얘기라도 좀 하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네, 참 열심히 성원해 주신 분들께는 정말 참 죄송스럽지요. 그러나 음, 개인보다는 어, 사회나 국가가 먼저다. 어, 좀 거창하지만 저는 그런 생각으로 초당적인 음, 의미에서 제가 그때 사퇴를 했는데, 제가 에프디에이를 좀 더 저도 어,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홍보를 하고 싶다. 그런데 그렇게 선거를 통해서만이 예, 얘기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무소속이 됐던 뭐든 하여튼 일단 나왔는데, 마침 그 새누리당 후보가 똑같이 에프디에이를 강력하게 추진코자 하는 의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당은 그 반대를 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저와 그, 음, 그 취지가 굉장히 그 같았기 때문에 제가 그 후보를 위해서 아, 사퇴를 해도 좋겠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 부분이 좀 해명되고 싶습니다. 네. 그때나 지금이나 어떤 한 그 문제의식, 네, 너무나 골고루 사회가 병들어 있기 때문에 왜 이렇게 사회가 끔찍한 범죄로 어, 이렇게 병이 들었나 이런 생각을 할 때 정치권에 계신 분들 중에 정말 한두 분이라도 좀 국회에서 그 도덕성 회복에 대한 발언을 좀 해주셨으면 하는 평소에 제 바람이 있었기 때문에 음, 이렇게 또 여러모로 부족하지만 제가 나오게 됐습니다. 어, 물론 뭐 여기 민주주의 국가에서 뭐 많은 언론에서나 뭐 여러 그 평론가들이나 많은 분들이 어, 각자의 생각을 얘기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뭔가 좀 어, 항상 그런 얘기를 할 때는 사석도 아니고 이렇게 언론을 통해서 얘기를 할 때는 항상 그 신속 정확이라는 게 있듯이 에, 언론 보도를 해주시는 에, 그 언론도 그렇고 또 거기에 나와서 얘기하는 분들도 그렇고 좀 더 정확하게 안 그 근거해서 얘기를 해주셨으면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주 연락은 하고 지내시는지 이런 궁금증이 있는 거죠.
네, 네, 연락은 일체 안 한다고 아주 여기서 판 박아서 말씀을 드릴게요.
아, 아, 일체 전화를 안 하세요?
그러나 어, 어떤 가족보다도 어떤 누구보다도 어, 저는 그 대통령 어, 형님의 그 마음을 에, 저는 정말 그걸 이심전심이라고 할까요? 뉴스에서 정말 눈빛만 봐도 어, 참 저런 생각이시구나 하는 거를 느낄 수 있게 예, 저는 처음에 출마를 하셨을 때는 아직 뭐 정치적인 역량이나 이런 걸 뭐 아직 이렇게 뭐 글쎄요, 유권자들이라든가 국민께 보여드릴 기회가 없었죠. 그러나 acting first lady 시절에 음, 한 오 년을 하셨잖아요. 그때 또 국민들에게 그 새마음 정신운동을 펼치시는 모습이라든가 또 아버지의 그 옆에서 그런 그 공식적인 행사에 또 국빈을 초대하는 장소 이런 데서 참 많은 그 모습을 그 보여주셨죠. 그런 애국하는 그런 그 이미지도. 그러니까 저는 음 처음에 딱 출마를 하셨을 때는 아, 아버지를 지지했던 분들은 아, 정말 그 아버지의 그 따님이니 에, 우리가 일단 믿고 밀자 이러는 것도 물론 있었을 겁니다. 그게 후광이라면 정말 후광이지만 지금 벌써 몇 년이 지났습니까? 네. 이제 충분히 에, 국민들이 판단하실 수 있게 보여주셨다고 생각합니다. 그 우리 대통령 형님께서도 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아, acting first lady 시절에 아버지를 참 보필을 잘했지 하고 적어도 아버지를 지지하는 분들이 굉장히 그 전폭적인 그런 지지를 보냈을 때 이분이 그런 거기까지는 뭐 또 후광이라고 생각을 하죠. 누구의 따님으로서 더 익히 알게 되니까. 그러나 오랜 기간 동안에 하는 것을 이렇게 지켜본 분들은, 정치적인 그런 역량을 지켜본 분들이 아버지는 훌륭하셨는데 역시 따님은 음, 잘 아닌 것 같아 이러면은 저는 선출되지 않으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은 후광을 놓고 얘기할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하죠. 그게 기간과 또 그분이 보인 그, 그 세월이 있지 않습니까? 그 또 여러 가지 모습, 정치권에서의 발언 이런 걸 다 종합해서 볼 때 어, 많이 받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 누구 딸 하면은 우리 아버지를 적어도 지지하는 분들은 상당히 음, 그 저를 많이 지지해 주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이고 뭐 그 너무 비평가들이 너무 혹독하게 얘기하시는 거 보고 내가 많이 보여드린 것도 없지만 에, 좀 저렇게 매도는 안 해주셨으면 좋겠다.
저는 이렇게
과연 정말 우리 아버지를 지지하는 분이 하는 말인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그때는 뭐 우리가 <clears throat> 정말로 어, 그 학교 다음번 중간고사는 성적이 잘 나올래나 뭐 이런, 그리고 어떻게 하면 우리 친구들, 제가 좋아하는 친구를 기쁘게 해줄 수 있을까, 또 어떻게 하면 이 데모 좀 없는 데서 학교 좀 다녀볼 수 있을까.
네, 아주 평범한 삶을 사셨군요.
그렇죠.
그 동생이신 박진만 회장도 마찬가지로 평범한 삶을 살고 계셨.
네. 그렇죠. 어머니 돌아가셨을 때 십육 세, 저는 또 이십 세. 그러니까 뭐, 음, 다 이십오 세 미만으로 네, 있을 때니까 글쎄요, 뭐 다 일일이 기억은 안 나지만 그 망언이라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거 야스쿠니 신사 참배에 대해서도 망언 다 그러시는데, 에, 뭐 북한과 같이 이렇게 그 뭐라고 그러죠? 관광객들이 가면 뭐 김일성 동상 앞에서 이렇게 그 참배를 하게 한다든가, 그거는 뭐 관광객한테도 좀 강요하는 걸로 제가 언뜻 들었습니다. 그런 것은 안 되죠. 그러나 어, 자국민들이 어, 자기네 헌법의 상징으로 되어 있는 어, 그런 그 존재에 대해서는 어, 얼마든지 뭐 표현하고 그러는 것을 우리가 비판할 수는 없습니다. 그게 뭐 입헌 군주국이나 이런 또 뭐 수상 뭐 이게 다 각 그 정치의 그 제도나 형태가 틀린데, 그런 거를 우리가 비판하는 것은 전 근대적인 사고라고 생각하고요.
음, 예를 들어서 야스쿠니 신사 참배에 대해서 제가 그거는 어, 그 국내 문제라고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 망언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얼마 전 미 국무성에서도 어, 그런 질문을 받았을 때 그것은 일본 국내 문제라고 얘기를 그분들이 했다면 했습니다. 그럼 미국이 망언을 한 거냐? 저는 그렇게 되묻고 싶어요. 과거에는 그분 조금 좀 더 젊으실 때 민주공화당 명함을 제가 이렇게 보기도 하고 그랬는데, 에, 참 제가 그때 왜곡되게 한 게 많았던 것 같습니다. 네. 물론 저희 그, 그 우리 저 대통령 형님에 대해서 그분이 뭐 발언한 거는 얼마 전에 그 방송을 통해서 어, 정중히 사과도 하시고 그랬기 때문에 음, 그 뭐 해소됐다고 저는 생각하고 싶은데, 에, 뭐, 어, 뭐 그런 얘기였습니다.
어떤 걸 사과하셨어요? 혼담이 오갔다는 뭐 그런 거?
그래서 그런 거는 아, 이제 뭐 많이 그 언론에서 이러쿵 저러쿵 얘기를 많이 했지만, 그건 본인이 에, 하나의, 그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죠? 그 정치를 하기 위한 어, 하나의 그, 네, 그런 걸로 제가 변명을 그분이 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이번에 이렇게 또 나서게 된 데는 어, 선거 결과와 좀 무관하게 꼭 드리고 싶은 어, 말씀이 있어서 나왔습니다.
노이즈 마케팅.
우리 어, 대통령 어, 형님께서 하신 일 중에 에, 외교적 결례를 무릅쓰고 우리 에, 대통령께서 에, 그 방미를 연기한 적이 있으신 거 기억하시죠?
예, 메르스 때문에.
네네.
예.
그래서 지금 말씀같이 메르스 때문으로만 알고 있었어요. 저도요. 그때 또 한참 메르스 정국이었기 때문에. 근데 제가 나중에 안 사실인데, 예, 그거는 이제 국회에서 그 일 년 동안 끌어왔던 사경법이라고 있습니다. 사회주의 경제 법안이라고 하는. 그래서 그거는, 예, 그거를 한 일 년 동안 에, 끌어왔다가 새누리당이 그, 그 버티고 있어서. 그런데 이제 유승민, 어, 원내, 유승민 의원이 원내대표가 되면서, 어, 갑자기 이 법을, 어, 이제 법안을, 어, 통과시키려는 그런 그 움직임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걸 정말, 어, 전화, 전언하는 분의 말에 의하면 아주 기회만 엿보고 있었다. 그럼 만일에 출국이라도 하시면 그때 그냥 바로 통과가 돼버리면, 어, 큰일 날 일이다. 우리 국가 경제에 미칠 심각성과 우리 그 민족의 사활이 걸린 문제다 하면서 사경법에 대한 설명을 많이 해주셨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헌법에 그게 들어올 수가 있다는 거는 그건 정말 국가적으로 위기지요. 그래서 어, 그때 출국을 연기하신 걸로 알고 있고, 대통령한테 부여되어 있는 위임 입법권이라는 것이 있는데 다 아실 겁니다. 음, 그거를 에, 그게 이제 시행령인가 어디에 명시되어 있는 거를 이분이 박탈하겠다는 생각으로 에, 그 야당과 추진하려고 했던 것이죠. 그런데 에, 그거를 추진하려면 에, 그 대법원에서 판결도 받고 어떤 그 절차가 있어야 되는데 그거를 어, 그대로 추진, 그 칠십오 조, 헌법 칠십오 조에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그 국회법으로, 하위법인 국회법으로 헌법을 에, 그 바꾼다는 거는 그게 또 위헌입니다. 네, 그런 것들을 에, 그분이 추진하려고 했기 때문에 에, 이제 그 그래서 그때 대통령께서 어, 거부권 행사를 하시게 된 거다. 이런 부분을 세세하게 아는 분들은 별로 없, 없었던 것 같고, 또, 음, 뭐, 그 증세 없는 복지라는 얘기를 에, 그분이 했던 기억도 납니다. 대통령이 국민한테 어떤 그 대안을 제시할 때는 정확한 근거와 어, 어떤 자신이 없을 때 얘기를 할 수가 없죠. 금세 거짓말로 탄로가 나기 때문에. 에, 그래서 그때 에, 증세 없는 복지라는 말도 틀린 말은 아니지만 대통령께서 그 복지에 대한 얘기를 증세하지 않고도 어, 하실 수 있었던 것은 음, 그 당시에 우리 그 지하경제를 양성화시켜서 어, 우리가 어, 그런 음, 대안으로 삼고 또 탈세한 부분에 대해서도 많은 세금을 제대로 거둘 수 있는 만큼 거두면 그래도 그게 우선 당장은 복지 기금으로 활용될 수 있다는 그런 어떤 다 음, 연구 끝에 그런 발언을 하신 건데, 그런 거를 그렇게 한마디로 단세포적으로 어, 증세 없는 복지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한 것이 사실 정부가 하는 일에 참 그 너무 피해가 갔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국민들이 신뢰할 수 있는 내용까지도 신뢰할 수 없도록 됐기 때문에 그런 심각성이 있었고, 또 뭐 영유아 정책도 이분이 반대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음, 그래도 어, 도리상 에, 어차피 반대할 야당도 있는데 어, 영유아 정책도 어떻게 해서 어, 그, 그 청와대에서 그런 거를 추진하게 됐는가를 좀 더 면밀히 그분이 좀 살펴보지 않고 한 얘기이기 때문에 뭐 그 누리 교실인가 하는 제가 정확하게 연구를 못하고 나와서 죄송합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지금 다 유승민 어, 그 원내대표께서 그 당시에 걱정한 것을 어, 걱정하지 않아도 될 만큼 지금 추진이 잘 되고 있다는 거. 어, 같이 뛰어야 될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한 것은 어, 참 어, 올바르지 못하다는. 오는 사월 십삼일 어, 투표장에 가셔서 어, 정당 기호 십일 번 공화당을 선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